그렇지! 제발, 제발, 루파야, 제발, 루파야, 제발. 제발, 루파야, 제발, 루파야, 제발.
어흥! 나쁜 기운은 물러가라! <laughs> 평안한 한 해 보내길 바래.
<laughs> 그래, 웃자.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다. <laughs> 루파 데리러 가자. 어디서 뽑을까요? 위치 추천받습니다. 좋은 장소 어디 있을까? 경기장? 아, 그럴까?
신심 집중.
그럴까요? 경기장 괜찮을 것 같기도. 아니다. 일곱 언덕 가장 높은 곳. 어머, 이거 뭐야. 어머나 세상에. 여기도, 여기도 사운드박스가 있잖아. 아니, 여러분, 여기 제일 꼭대기에 사운드박스 있어요. 안 드신 분 올라와서 드세요. 여기가 최대다. 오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여기서 루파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진 걸로만 뽑고요. 이거는 이따가 바꿔 먹는 걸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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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단 스택은 딱 십 뽑 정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십 뽑이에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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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, 이십 뽑. 오케이, 이십 뽑 산화 오히려 좋아. 산화 마침, 마침 풀돌 아니었는데 오히려 좋아요. 이제 삼십! 그래, 그래. 그래, 뭐 삼십이면 그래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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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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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, 사십. 아니, 사십은 안 나오지, 얘. 그치, 그치, 얘. 벌써 나오겠어요? 오, 산화 좋은데? 아니, 근데 산화 좋아요. 저 진짜 산화 돌파 별로 없었거든. 오히려 좋아. 자, 이제 오십. 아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 하하, 이제 육, 육, 육십. 나올 때 됐지? 하하하하하하하. 제발, 제발 루파야, 엄마한테 와라. 장리랑 브렌트가 기다리고 있다. 내가 누구보다 열심히 써줄게. 나한테 와줘. 칠십. 제발 나와라 이야.
하,
본론만 말하지. 합리적인 요구라면 맡겨봐. 처리해주지.
단법 가겠습니다. 단법 가겠습니다. 단법. 아, 몇 개 안 남았단 말이야. 단법. 칠십일. 야, 산화야, 너 무슨 날이야, 오늘? 와! 우와.
왔으니 문제 없을 거예요.
진정하고 산화 돌파를 좀 해주자. 산화 지금 이제 풀도 됐거든요? 더 이상 안 나와도 돼, 산화야. 칠십삼. 나올 때 됐지. 야! 칠십삼이라고. 칠십삼이라고. 그렇지. 제발, 제발, 루파야, 제발, 루파야, 제발. 제발, 루파야, 제발, 루파야, 제발.
어흥! 나쁜 기운은 물러가라! <laughs> 평안한 한 해 보내길 바래.
아, 안 돼. 안 돼. 안 돼. 나 준비한 종아리 없단 말이야. 아.
늑대가 아니라 호랑이가 왔네. 어흥.
아. <laughs> 아, 맹수가 <laughs> 나오긴 했네요.
맹수가 나오긴 했네요.
<laughs> 그래, 웃자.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다. <laughs> 다음에 나오겠지. 아, 나에게 전재산이야. 자, 팔십사. 그만 나와, 산화야. 너 오늘 네 개째야. 구십사. 아, 백사. 아, 내 십오만 원이. 내 십오만 원이. 마지막, 백오! 아, 어림도 없지. 으아. 산호 털자고. 아, 나 돌파하려고 모아놓은 산호인데. 많긴 해요. 많긴 한데. 나도 어차피 돌파를 안 하긴 해. 그러게 열 개만 바꿔볼까? 그럼 이제 백십오 뽑이잖아? 천장 찍고 사십 뽑인 거죠? 루파야! 루파야! 너 나한테 그럴 거야? 아, 진짜 다시, 다시 오십, 백이십오 뽑이에요, 이러면. 아!
나 망했어. 인생 망했어. 잠깐만, 경기장 갈까? 제가 혹시 여기서 뽑아서 안 나온 걸까요? 자, 이왕 깨진 거 에라 모르겠다. 그냥 깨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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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그냥. 아유 가. 육십. 꼭 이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 아 진짜 돌파하려고 모아놓은 거 다 썼네. 칠십. 아, 안 기뻐. 하나도 안 기뻐. 불천장.
잘 지냈나요, 방랑자?
그만 나와, 사나.
한동안 호위를 맡게 됐어요.
아,
새로운 대회가 시작됐나?
하. 루파야. 루파야. 아우, 너 진짜 예쁘니까 내가 봐준다. 너 진짜 예쁘니까 내가 봐준다. 그러면 잠깐만. 칠십오에 반천 픽 둘라고 지금 칠십에 뽑은 거야? 다음에? 백사십오 뽑 들었네? 상처만 남았다. <laughs> 아, 정신이 드시나요? 예. 정신이 듭니다.